오늘 소개할 책은 있지만 없는 아이들입니다. 이 책은 미등록 이주아동의 현실을 아프게 꼬집고 있는 책입니다. 부모가 유효한 체류 자격이 없어 태어나자마자 혹은 어느 날 갑자기 법을 어긴 존재가 되어버린 아이들의 현실을 비추죠. 저자는 직접 미등록 이주아동을 인터뷰해 그 녹취를 글로 녹이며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사회에 깊게 뿌리박힌 인종차별, 난민, 인권 문제를 직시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법의 보호도 받지 못하는 이주아동의 처지와 고충을 여실히 보여주고 애어른이 되어버린 이주아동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실었다는 점에서 눈길이 갔던 책이었죠. 저자는 대한민국의 불법 체류자가 증가한 것이 노동시장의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고 지금도 필요에 따라 외국인의 노동력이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데 사회적인 문제가 생기자 오로지 외국인 노동자를 단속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저 역시 그러한 시각에 공감하며 불법 체류자와 관련한 사안은 보다 거시적인 시각으로 큰 틀에서 접근해야 함을 느끼게 되었고요. 이주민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이기에 이들을 기존과 다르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삶의 가장 기본적인 자격마저 박탈당한 사람들, 사회의 가장자리에서 간신히 숨어 살고 있는 이들을 법의 경계 안쪽으로 끌어들여야 함을 절감했는데요. 불법 체류자와 난민 사안이 워낙 복잡한 만큼 이에 대한 접근이 쉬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주민과 그들의 아이들을 대하는 제도와 인식을 개선하는 것은 꼭 필요함을 느끼게 된 책입니다.